이슈 투데이.
모하비 사막에 산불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산불이 캘리포니아주의 조슈아 트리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또 캘리포니아주가 최근 통과한 법을 이용해 LA 곳곳에 아파트를 짓고 있는 한 개발자에 대한 기사가 LA 타임즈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이 박종찬 기자와 함께 이 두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모하비 사막에서 일어난 산불. 이게 올해에서 가장 일어나, 아, 저 올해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산불 중에 가장 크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지 지난주 발생해 지금까지도 캘리포니아와 네바다의 주 경계 주변에서 타고 있는 욕 파이어의 규모는 약 구만 에이커를 넘었는데요.
네.
이 이천오 년 핵베리 컴플렉스 파이어가 태운 칠만 일천 에이커를 훌쩍 넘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모하비 사막에서 일어난 산불 중 가장 역사적으로 큰 산불이라는 것이죠.
음, 음,
이 욕 파이어는 서서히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건조한 공기와 떨어지는 습도는 이 산불을 정리하는 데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다고 몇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왜 이 산불이 조슈아 트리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예요?
이 산불이 몇 개의 조슈아 트리를 태웠는지는 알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예.
이전에 조슈아 트리가 지역에 몇 개 있는지 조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아, 네.
하지만 지구온난화 그리고 오래된 가뭄을 거치면서 이미 조슈아 트리는 쇠퇴 상태에 있다고 한 생태학자는 진단했습니다. 이 조슈아 트리는 디젤 연료에 흠뻑 젖은 듯이 잘 탄다고 한 학자는 말했는데요. 이렇게 큰 산불을 통해서 나무들이 탄 후 회복되기가 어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렇게 조슈아 트리는 왜 또 다시 자라나기가 어려울까요?
이 조슈아 트리 대부분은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쭉 뻗어지면서 몇 가지로 갈라지고 이 선인장 같이 열매를 가진 나무입니다.
어,
이 팜스프링스 쪽에 가면은 많이 보실 수 있는 나무고 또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에 캠핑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서 거기서
네.
음,
네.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나무들은 이제 모하비 사막에 이미 적응을 했는데요.
음,
기후변화에는 면역이 되지 않았다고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아. 예.
이 특히 이 나무들은 수명이 최대 이백 년으로 천천히 자라는데요. 이 불에 탄 조슈아 트리를 다시 복원하려고 해도 평생 그 열매를 우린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한 관리자는 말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수명이 한 백 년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 년 정도에는 그 크게 자라지 않는다는 그런 것이죠.
예. 음, 네네.
음,
그 몇 해 전에도 큰 산불이 모하비 사막에서 발생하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이 이천이십 년 그 모하비 사막에서 일어난 돔 파이어가 있습니다.
예.
이 돔 파이어는 약 백삼십만 개의 나무를 불태우는데요.
아우, 네.
근데 이 중 십 퍼센트만 다시 싹을 트고 자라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전문가들은 만약 이 나무 꼭대기만 탔을 경우에는 다시 이제 싹을 틀 수 있는데 강도가 높은 산불 그리고 나무 뿌리까지 태우는 산불의 경우에는 이 나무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네. 어.
네. 또한 예전보다 이 모하비 사막의 산불 규모가 이렇게 확산되기가 더 쉬워졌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건 또 무슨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 예전에는 번개를 통해서 산불이 일어나면 몇 그루만 태워졌습니다.
음.
이 다른 나무로 불길을 옮기는 연료가 거의 없었기 때문인데요.
아하.
이젠 하지만 이, 이제는 사막 바닥에 흩어져서 있는 사하라 머스타드, cheatgrass 등이 침입종 invasive species라고 합니다. 이런 침입종에 의해서 화재가 커진다고 전문가들은 얘기했습니다.
음.
이 침입종 품들은 이 관상용으로 의도적으로 심어지거나 가축 사료나 곡물 그 작물이 그 오염된 것을 통해서 사막으로 옮겨져 왔다고 하는데요.
음흠.
음. 이 또한 올해 비가 많이 내렸습니까?
그렇죠.
뭐 홍수가 비가 많이 내렸는데 이런 지속적으로 일어난 비는 이 풀 성장을 가속화했다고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풀이 이 불을 타면은 다른 나무로 불이 옮겨가기가 쉬워진다는 그런 것이죠.
그렇죠.
음.
아하. 그 많은 조슈아 트리 복원 노력이 있었는데 그게 많이 실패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이 돔 파이어 이후에 그 조슈아 트리를 심기 위한 복구 노력이 특별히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몇 전문가들은 얘기했습니다. 이 한때 가득했던 조슈아 숲, 트리 숲, 그러니까 조슈아 트리 뭐 국립공원 같은 데 가시면 볼 수 있는 숲들은 다시 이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했는데요.
예.
이 한 공원 관리자는 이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은 몇만 년 전에 만들어진 곳이라면서 이 만년 전에 멸종된 나무늘보가 이 조샤나무의 씨앗을 그 자기 배설물을 통해서 퍼뜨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헐. 어. 음.
아하, 예.
그 현재 씨앗을 퍼뜨리는 쥐들은 쥐 같은 그 동물들도 있지만은 나무늘보 같이 활동력이 크지 않고 그래서 씨앗을 멀리 퍼뜨리지 못한다고 하니까 이 나무늘보가 멸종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넓게 이 조샤트리 씨앗을
어. 음.
아하.
뿌리는 생물들은 없어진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하하.
네.
그럼 뭐 점점 자꾸 비관적인 얘기만 에, 나오고 있네.
<laughs>
이 조슈아 트리가 근데 왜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 그 한 생태학자는 그 조샤 트리가 없어질 경우에는 이 수십 종류의 곤충 및 생물들이 이 살아나지 못할 것이라면서 모하비 사막 자체가 이 달라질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이 광활한 모하비 사막인 사실 뭐 보면은 저도 뭐 십오 번 타고 가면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하지만은 그
예.
음,
많은 생물들이 있습니다. 이 한 공원 관리자는 조샤 트리가 독수리 그리고 사막 거북이 같은 그 중요 등의 중요한 은신처이자 서식지 역할을 한다면서
음흠.
음,
이미 그 취약한 생태계에서 만약 이런 곳들이 사라질 경우에는 이런 생물들이 살지 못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음.
아, 참 안타깝고 답답하네요.
근데 또 자연이라는 건 말입니다.
네.
자연 복구 능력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음.
그러니까 조슈아 트리가 예를 들어서 타버린다고 했을 때 또 다른 어떤 뭔가가 또 자라기 시작하면서 뭐 물론 이게 상당히 오래 후
오랜 긴 시간이
네, 몇천
얘기겠지만은
걸리겠죠.
년, 몇만 년 후, 네.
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새 뭐 지구는 지금까지 수십 뭐 이렇게 수십 년이 아니라 수십만 년 동안 수백만 년 동안 그렇게 자꾸 변하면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네. 음흠.
네.
또 이렇게 좀 희망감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만은 지금 당장에 보기가 지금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게 이게 큰 문제거든요.
이 지구는 이제 뭐 저희
네.
글쎄 말이야.
없이도 뭐 살아갈 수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네.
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조셔트리 국립공원 참 보기 좋은 곳이잖아요.
글쎄.
그
그럼요.
그럼요.
캠핑하기 좋은 곳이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김에 한번 뭐 이 여름이나 가을에 캠핑 한번 가보시는 것도 그리고 조셔트리를 좀 느끼시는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어, 어, 글쎄 말이야.
네.
음흠, 네.
네, 네.
자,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 법을 어, 이용을 해가지고 고층 아파트를 엘에이에 짓고 있는 한 개발자에 대한 기사가 LA 타임즈에 나왔습니다.
네, 그 마흔아홉 살 아킬리시 자씨 얘기입니다. 이 인도 분이신데요.
예.
그 이분은 항공 엔지니어로 일하다가 개발자가 됐습니다.
네.
근데 그 단독주택을 구매한 후 새로 통과된 캘리포니아의 주택법들을 이용해서 이 집들을 허물고 높은 아파트를 짓는 것이 이분의 전략입니다.
예.
그 이분이 구매한 한 땅은 한인타운 및 하버드 하이츠, 그러니까 그 워싱턴 길하고 웨스턴 근처 길에 있습니다. 그 바로 밑이죠.
아, 예.
그리고 제 집하고도 바로 <laughs> 건너편에 있는 집입니다.
<laughs> 네.
저도 이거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예.
아, 이렇게 내 집 근처가
어,
어, 우리 집 근처네.
바로 개발이 되는구나.
네.
음, 이 지, 그 집을 보면은 주, 지역을 보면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뭐 이 층 높이, 뭐 아파트가 뭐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낮은 그 아파트 차, 그리고 단독주택 Victorian house라고 하죠.
음,
그런 지역이 그런 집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그 이 자신은 이 주택을 칠 층짜리 아파트 단지로 개발한다는 계획을 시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그 지역인 아파트보다 훨씬 높은 것이죠.
음.
음흠.
그 시는 프로젝트 규모를 이 지역에 맞지 않는다고 축소하라고 명령했는데요.
예.
하지만 자신은 몇 달 후 이 계획에 팔 층을 <laughs> 추가해서 삼십삼 유닛 아파트를 건설한다는 시안을 시에 제출했습니다.
어이구.
그러니까 더 이제 높아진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칠 층이 안 된다 그랬는데 팔 층을 신, 신청했단 말이에요?
팔 층을 지네 신청했습니다. 네.
어,
근데 시는 그 결국 캘리포니아 법들을 이유로 들어서 이 계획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예.
어,
칠 층이 안 되고 안 돼서 팔 층을 그 짓는다는 계획을 냈는데 시는 어쩔 수 없이 통과시킨다는 것이죠. 한 시 관계자는 이 계획은 커뮤니티의 가운데 손가락을 <laughs> 치켜드는 뭐 욕이라 하면서
음, 음,
F가 들어가는, 네.
네, F 그 욕이죠. 법 때문에 계획을 통과시킬 수밖에 없었다고. 그러니까 울려, 울면서 겨자를 먹는다 이런 얘기죠. 그런 것을 할 수 없었다고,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아하.
음.
그러면 도대체 이 계획이 통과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을 <laughs> 치켜들 정도인데.
네.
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제 지역이 근처다 보니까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저도 보고 있었는데요.
예. 예.
자신은 이 층짜리 집을 팔십사만 불에 구입한 후 그 버스 정류장 근처에를 개발하는 개발자한테 인센티브를 주는 그 도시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십 가구 아파트 단지를 건설할 계획이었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 계획이 한 파트였던 그 상업 공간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안 후, 그러니까 이십 가구 아파트를 지으면서 일 층은 이제 뭐 레스토랑이나 뭐 숍 이런 상업, 네, 주상복합이죠.
음흠. 주상복합으로 네, 하려고 했는데.
한인타운에서 많이 있는, 네, 그런 것을 계획을 했는데 그, 그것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안 후 이 계획을 포기했었습니다.
예.
음.
음흠.
근데 허가비와 설계 비용으로 수만 달러를 잃었다고 자신은 말했는데요. 그 후 자신은 다시 이제 연구를 좀 했습니다. 시 법도 보고 주 법도 보고 한 후에 density bonus라는 것을 봤습니다.
네. 네.
이것은요, 저소득 가정을 위해 일부 유닛을 만들면은 이 부지에 더 많은 주택을 짓는 것을 허용하는 법입니다.
예.
이 삼십삼 가구 아파트 중에서 세 가구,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저소득층을 위해 만들면서 건물이 높이는 시가 월을 허용했던 것이 뭐 사 층짜리 건물이 두 배를 넘게 팔 층짜리를 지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아하.
네, 이 density bonus라는 건 어떻게 생긴 법이에요?
이 주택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캘리포니아가 최근 몇 년 동안 만든 보너스입니다. 이 한인타운, 저도 이제 라디오 코리아에 있으면서 한인타운 시-, 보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많은 아파트가 이제 지어지고 있죠. 저도 뭐 지금 보니까 뭐 육 층, 칠 층, 팔 층 아파트 많이 보이는데
맞아요. 예.
어.
이것이 density bonus가 많이 영향을 줬습니다. 왜냐하면은 한인타운도 이제 그 서브웨이 지하철이 가깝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어.
그, 그 대중교통 가까이 있는 그곳도 그 걸-, 건물이 높이 지어서 하고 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 한 전문가는 만약 도시개발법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바로 버리게 할 수 있는, 있는 놀라운 법이라면서 이 지역사회에 항의가 있더라도 프로젝트가 승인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법이라고 평했습니다.
음.
이 전문가는 density bonus를 통해서 지역 이웃들은 더 이상 이런 주택계획에 실질적인 영향력을 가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뭐 한인타운도 막 이런 얘기, 많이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네네.
뭐 아파트가 너무 많이 지어진다.
네네.
근데 뭐 개발자가 이런 density bonus를 쓰면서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들이 렌트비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음.
저도 옮기려고 아파트 봤더니 렌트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네.
이천 불, 이천오백 불. <laughs> 네.
네, 너무나 비싼데 어, 다른 곳들도 뭐 이런 계획이 있는 곳이 있어요, 혹시?
네, 그렇습니다. 이 자신은 그 우드랜드 힐스, 한인타운 한인분들도 많이 사시는 베리 쪽에 있죠.
네.
그곳에 있는 한 단독 단독주택을 육십칠 개 유닛이 아파트 단지로 재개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가구가 육십칠 가구로 훨씬 높아지는 것이죠.
이 중 일곱 개 유닛은 저소득 전역 군인을 위해서 만들어집니다.
예.
또한 그 시마에서는 단독주택을 사십 개 유닛이 아파트 단지로 재개발하는데요. 몇 주민들은 이 지역이 전원 같은 분위기를 파괴할 것이라면서 그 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이 시마 지역에서 이런 아파트 단지는 지역에 맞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음.
아, 이 지역도 자시가 지금 개발을 하는 거예요.
네, 이분이 이제 여러 군데, 여러 군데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 하신 거죠.
한 사람이 여러 군데를 하는 거예요.
네.
와, 네.
음.
예순일곱 개 유닛에서 어, 단지 일곱 개만 저소득 전용 군인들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 예, 나머지는 또 굉장히 높은 그 렌트비를 받으면서 렌트를 주겠다, 뭐 이런 계획이 숨어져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일곱 개 개- 일곱 개 유닛을 그 군인들한테 쓰면서 더 많은 유닛을 지어지게 하는, 네, 그런
예, 네. 지, 짓기도 하고,
지금
거죠.
네,
한인타운에 짓고 있는 뭐 오 층, 육 층짜리 아파트들도 다 보면은 십 퍼센트는 지금 다 저소득층을 위해서라는
네네, 네네,
네.
단서를 붙이고 있는데 과연 저소득층 입주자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것도 한번 좀 엘에이 타임즈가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관심 많은, 네.
집중적으로 좀 취재를 한번 해보세요. 이거 무슨 말이죠? 정말 저소득층을 위해서 주는 건지 아니면은 저소득층인 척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건지,
맞아요. 네.
네.
예, 이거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제가 어느 한 아파트를 봤는데요.
어.
한인타운에 있는 굉장히 고급 아파트입니다. 렌트비 엄청나게 비싼데 저소득층이 들어갈 수 있는 유닛이 있는데요. 그 인컴을 보니까 인컴만 가지고는 중산층이지 저소득층은 아니었어요.
맞아요. 글쎄요. 그러니까 그럴 수
네.
네.
있을 거예요.
굉장히 limit이 하- 높은, 네.
어.
높았어요.
자기가 아는 사람들, 무슨 뭐 친척들 이런 사람들한테 슬쩍슬쩍 주는 게 아닌지도 한번 봐야 되고 말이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네.
우리 저 박 기자님, 박 기자님이 하실 일이 많아요 지금.
저도 관심이 많으니까 제보가 있으시면은. <laughs> 네.
<laughs> 또한 다른 법의 혜택도 또 받았다면서요.
네, 그 Builder's Remedy, 즉 개발자의 구제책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만약 캘리포니아가 엘에이의 그 성장 계획을 허가하지 않을 경우에는 개발자가 원하는 것은 거의 무엇이든 건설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 지난 유월 약 이 주 동안 엘에이는 도시 성장 계획을 주에 허가받지 못했습니다.
음,
그때 이제 잽싸게 자신의 개발 계획을 시에 제출했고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짓게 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제 우드랜드 힐스, 그러니까 육십칠 개 아파트를 만드는 그 계획은 이미 소송이 걸렸습니다. 법적으로 소송했는데요.
아, 그래요? 예.
자신은 한, 하지만 지난 시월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주 법을 통해서 이제 지어진 게 합법이라는 것이죠.
예.
지난달 엘에이시 의회는 시마 계획, 그 사십 유닛 아파트 계획을 거부했는데요. 자신은 시의원들한테 이미 시는 우드랜드 힐스 계획이 법정 싸움에서 패배했다면서 다시 소송에서도 패배할 것이라고 자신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 메시지를 주기도 했습니다.
아하. 저는 이런 아파트가 들어서는 걸 보면서 과연 저 렌트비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아,
음,
저도 네.
유입이 되는 걸까? 그렇게 되면은 공실률이 혹시 높아지게 되는 건 아닌가?
네.
예, 최근에 그 고급 아파트들의 공실률이 꽤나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고급 아파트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어서 아, 아이러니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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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저러 우리 저 박 기자 바로 살고 있는 앞에 지금 이렇게 들어서게 되면은 좀 시야도 가리게 되고 그늘도 지게 되고 또 헐리우드 사인도 못 보게 되고 좀 불평불만이 좀 생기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렌트비가 좀 싸고 좀 좋은 게 많은 곳이라서요. 뭐 사- 옮기려고 좀 알아보곤 있는데 아,
어. 어.
못 옮기겠죠.
한인타운 근처, 한인타운 근처, 네.
아니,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을 하시고
아하.
<laughs>
이런 데 하고는 저희 공청회에서 좀 싸우고 그래야 돼요.
아, 근데 이미 통과된 계획이니까 뭐 사실 뭐 제가 <laughs> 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엘에이 타임스의 박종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